안녕하세요. 썰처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십 년의 결혼 생활을 하며 토끼 같은 자식 두 명이 있는 사십 대 여자입니다. 이십 대부터 개인 사업을 했고 남편과 만나 결혼했습니다. 남편과 연애 시절부터 시어머님과 같이 쇼핑도 다니면서 친구처럼 지냈습니다. 결혼하고 아이를 출산할 때도 친딸처럼 챙겨주시고 아이들도 사랑으로 보살펴주셨습니다. 어머님을 믿고 일을 할 수 있었고 사업도 더욱 잘 되었습니다. 친구들은 그런 어머님 없다고 늘 옆에서 얘기해주어 감사하며 살았습니다. 행복은 오래 갈 거라고 믿고 있던 때쯤 갑작스러운 사고로 시어머님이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정말 그때는 세상이 무너지는 느낌이 무엇인지 처음으로 알게 되었고 사업이고 뭐고 올스톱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두 달을 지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정신을 차려야겠다고 생각해서 오히려 더욱 바쁘게 살았습니다. 사업을 다시 시작했고 어머님의 빈자리가 너무 크게 느껴져 많이 그리웠습니다. 그렇게 우리 가족 모두 적응을 하던 시기에 갑자기 남편의 누나인 시누이가 연락이 왔습니다. 요즘 잘 지내지? 연락이 뜸해서 연락해봤어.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사업을 시작하여 연락 자주 못 드려 죄송하다고 인사치레로 이야기했습니다. 기다렸다는 듯 시누이는 그래, 올케 너무 뜸하긴 했어. 우리 엄마한테는 안 그랬잖아. 나랑도 우리 엄마처럼 서슴없이 지내자. 매일은 힘드니까 최소 일주일에 한 번은 전화하자. 올케 일 끝나면 연락해. 알았지? 라고 말했습니다. 그냥 그러려니 하고 우선 알겠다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러나 시누이가 말한 말은 진심이었고 연락을 하지 않고 지나갈 때면 내 말이 우스워? 왜 연락 안 해? 라고 전화가 왔습니다. 일하고 애들 돌보니까 바빠서요. 죄송해요. 하실 말씀이라도 있으세요? 라고 물으니 아니, 손윗사람한테 안부차 연락하는 게 당연한 거지. 올케는 왜 이렇게 말이 많아? 라고 답했습니다. 시어머님도 안 하시던 말을 해서 당황했지만 많이 외로워서 그런가 할 말도 없었지만 퇴근길에 간간히 연락드렸습니다. 그러던 중 어느 날 시누이는 올케네 집안 관리도 이제 슬슬 내가 해줘야겠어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네? 저희 집안 관리요? 라고 물었고 행사나 이런 거 있으면 내가 신경 써서 해줘야지. 이제 내가 엄마 대신해서 시어머님이나 다름없잖아. 라고 말을 해 너무 황당했지만 말씀은 고마운데요. 형님도 바쁘신데 안 그러셔도 돼요. 문제 있거나 하면 따로 말씀드릴게요. 라고 좋게 이야기했습니다. 시누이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올케, 그때 왜 강북 쪽에 오피스텔 있다고 하지 않았어? 라고 물었습니다. 아, 그거요. 부모님이 결혼 전 원룸으로 된 오피스텔을 주셔서 관리하고 있긴 하죠. 왜요? 라고 답했습니다. 시누이는 아니, 우리 아들 회사 이사 가면서 지금 집에서는 출퇴근하기 힘들잖아. 그래서 물어봤어. 거기는 시세가 얼마야? 라고 물었고 다음 달에 세입자가 나가는 상황이라 좋은 가격으로 안내드렸습니다.
우선 알겠다며 전화를 끊으시더니 남편은 저녁을 먹으면서 말을 시작했습니다. 누나한테 연락 받았어. 조카인데 싸게 해주는 게 어때? 라며 이야기했고 그것도 거의 반값에 말씀드린 거야 라고 하니 조금 더 깎아서 해주자고 이야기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누나에게 사랑을 받았다고 매번 이야기했던 남편이라서 알겠다고 이야기하고 계약을 했습니다. 그렇게 조카는 그 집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계절이 바뀌었고 시누이의 생일날이 되었습니다. 시누이는 대뜸 전화해 올케, 나 뭐 차려줄 거야? 난 많이 해주지 말고 그냥 갈비찜이랑 구절판 이런 거 해서 간단하게 차려줘 라고 말했습니다. 생신상을 제가요? 물었고 내가 시어머님 대신인데 그냥 입 싹 닦으려고 했어? 라고 해 어이가 없었습니다. 저희가 생신을 서로 챙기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당황해서 그렇죠. 그냥 밖에서 식사하시는 게 낫지 않아요? 라고 물었고 아니, 난 올케가 직접 해줘. 집에서 해먹는 음식 먹고 싶단 말이야. 라며 억지를 부렸습니다. 해준다고 해야 전화를 끊을 것 같아 우선 알겠다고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남편에게 통화한 내용을 모두 이야기하니 오히려 남편은 하루만 고생하면 되니 그냥 해주자라고 말했습니다. 남편의 태도에 화가 났지만 싸우고 싶지 않아 알겠다 마무리하고 생일날 몇 가지 음식을 하였습니다. 그래도 스스로 뿌듯해하고 있는데 시누이는 이거 왜 이렇게 짜? 직접 한 거 맞아? 올케 요리 진짜 못하네. 하며 핀잔을 주었습니다. 힘들게 차린 음식에 이래라 저래라 평가하는 모습이 꼴사나웠지만 참았습니다. 식사 후 케이크를 불면서 선물을 드렸습니다. 가을이고 해서 저는 스카프를 준비했습니다. 마음을 담아 전달했는데 여는 순간 시누이의 표정은 좋지 않았습니다. 사업도 하는 사람이 고작 스카프가 뭐야. 우리 엄마한테는 명품 옷이랑 가방 잘만 해주더니 내가 시어머님 아니라고 무시하는 거야 뭐야. 라며 서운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고른다고 고른 선물에 뭐라 하시니 기분이 좋지 않았고 솔직히 말해서 형님이 진짜 시어머님은 아니잖아요. 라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 소리를 듣자마자 시누이는 큰 소리로 서운하다며 울기 시작했고 분위기는 제가 나쁜 사람이 되었습니다. 갑자기 시누이는 집에 간다며 나갔고 남편은 그렇게까지 말할 건 없지 않아? 하며 말했습니다. 도저히 저의 잘못이 뭔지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남편은 좋은 날이니 죄송하다고 먼저 연락하라 했습니다. 다음 날 먼저 시누이에게 연락을 했고 시누이는 그래 어제는 나 너무 서운했어 라고 이야기하며 자신이 받은 가방이 있다며 같이 백화점을 가면 좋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진짜 사람이 어쩜 저리 뻔뻔하지 생각했지만 남편이 사이좋게 지내라고 했던 말이 생각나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원하는 선물을 다시 사드렸습니다.
그래도 양심상 고맙다고 하시겠지 했지만 오히려 진작에 좋은 선물해주면 좀 좋아 하며 말했습니다. 그렇게 뻔뻔한 형님의 생일도 끝났지만 매번 이러는 거 아닌지 걱정이 되긴 했습니다. 그렇게 어느덧 일 년이 넘었고 잠잠하던 시누이가 연락이 왔습니다. 올케, 내가 생각해보니까 우리 엄마한테 매달 용돈 드리지 않았어? 라고 물어보셨고 그저 많이는 아니지만 매달 드렸죠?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면서 대뜸 그치, 어쩐지 줬던 것 같아서 그럼 엄마한테 주던 용돈 이제 내 계좌로 넣어줘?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건 또 뭔 소리가 싶어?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아니 올케, 생각해봐. 지금 엄마 돌아가신 지 거의 이 년 되어가는데 내가 까먹고 있었어. 그럼 그 돈을 나 줬어야지. 왜 나 안 줬어? 내가 이제 올케한테 시어머니나 다름없잖아. 그러니까 날 줘야지. 이 년 동안 안 준 용돈에 대해서는 이야기 안 할게. 라며 말했고 시누이의 당당함에 할 말을 잃어 듣고만 있었습니다. 도저히 이대로 참으면 안 될 것 같아 결판을 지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곧장 남편에게 시누이 집에 가자고 했습니다. 다음 날 시누이는 우리가 온다고 했으나 음식은커녕 저에게 배고파 죽는 줄 알았어. 왜 이렇게 늦었어? 내가 재료는 다 사다 놨어. 얼른 닭볶음탕 해줘. 라고 말했습니다. 진짜 이게 무슨 경우인가 했고 식사보다 이야기 먼저 하자고 했습니다. 형님, 저번에 용돈 관련해서 이야기하신 거요? 전 그게 너무 이해가 안 돼요. 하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시누이는 음, 그게 왜? 엄마한테 주던 거 나한테 달라는 건데 내 말이 어려워? 라고 말했습니다. 말이 어렵다는 게 아니고 시어머니한테 드리던 걸 왜 형님을 드려야 해요? 라고 말하니 내가 윗사람이고 이제 엄마 대신이니까? 라며 대답했습니다. 이 사람은 정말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구나 생각이 들었고 그럼 형님 아들이 살고 있는 오피스텔 최대한 빨리 방 빼주세요. 저 돈이 없어서요. 다른 사람한테 세 받아서 용돈 드릴게요. 라고 답했습니다. 시누이는 그 방 이야기가 왜 나와? 라고 소리쳤습니다. 형님, 저도 현금 융통이 돼야 하잖아요. 그때 조카 들어온다 해서 최대한 싼 금액에 해줬더니 현금 융통이 안 되지 뭐예요. 그거 빼서 원래 시세로 내놓으면 여유가 생기니까요. 라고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차 싶었던 시누이는 우선 용돈 이야기는 생각해보자 라며 밥이나 차리라고 했습니다. 더 이상 있고 싶지 않아. 아니요. 일 있는데 잠깐 온 거예요. 저는 갈 테니까 동생이랑 맛있는 점심 드세요. 하고 나왔습니다. 남편은 저녁쯤 돼야 집에 왔고 먼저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형님을 어머님이라고 생각한 적도 없고 추후에도 그렇게 대할 생각도 없으니까 나한테 강요하지 마. 이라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누나가 잘못한 걸 알기에 무슨 말인지 안다고 답했습니다. 한 번만 더 시누이 편을 들으면 그날로 바로 이혼한다고 생각할게. 그리고 날 그렇게 무시하는 형님 집에는 다시는 안 갈 거야. 라고 말하니 남편은 쥐죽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그렇게 지금까지 시누이와 연을 끊고 살고 있습니다. 그 이후 조카가 살던 오피스텔은 재계약을 하지 않았고 빠른 시일 내에 나가달라고 통보했습니다. 형님은 지속적으로 연락 왔지만 남편이 자신의 선에서 정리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